어, 다섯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신년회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되면서 스마트폰, 컴퓨터 같은 것도 한번 싹 정리를 했어요. 안에 안 쓰는 파일들, 오래된 파일들, 또 쓰지 않는 소프트웨어나 스마트폰의 앱을 정리를 했는데 제가 앱에서 지운 앱들 중에 이게 있는 거예요. 영화 앱들을 다 지웠어요. 롯데시네마, 씨지브이, 이 메가박스, 영화관 앱을 지워줬어요. 영화관 가끔 갈 때가 있기 때문에 영화관 앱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근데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단 한 번도 극장에 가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앱이 일 년 동안 쓰지도 않으면서 나의 데이터를 차지하고 있더라고. 진지하게 냉정하게 이천이십일 년에는 과연 바뀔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 일 년 이상 쓰지 않은 앱이기 때문에 지우면서 어떤 고민이 없었고 또 언젠가 풀리면 그때 다시 깔면 되겠지 했는데, 영화관을 비롯해서 많은 오프라인 중심의 서비스 산업들이 많이 타격을 입었죠. 특히 롯데시네마 지금 뭐 인력 감축하고 있고, 메가박스도 그렇고, 씨지브이도 뭐 오늘 내일 하고 있어서 모두가 영화관 산업이 되게 어려움을 겪어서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영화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공간 산업 쪽도 엄청 타격을 입었고, 어, 이천이십 년엔 단 한 번의 페스티벌이나 파티도 참가해보지도 못했고 대부분의 것들이 열리지도 못했죠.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일어나는 오프라인의 그런 많은 공간들과 산업들이 엄청난 위협을 받고 있고, 이런 상황에서도 <laughs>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, 또 기존에 그런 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pivoting을 해야 되나. 이천이십일 년에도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단 말이에요. 뭐 백신이 보급이 얼마나 빨리 되겠어요. 오프라인 산업이 어려운 그 시간은 더 늘어날 것 같고, 우리는 나는 소비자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대체를 할 수 있는 재밌는 것들을 찾고 내가 기존에 즐기지 못하는 것들을 어떻게 다른 곳에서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, 소비자로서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을 만나야 될까요? 다시 헬스장도 가고 싶고 영화관도 가고 싶고, 어, 다섯 명 이상이 모여가지고 신년회도 해야 되는데 다시 좋은 날이 오겠죠?